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오늘은입니다. 한국인의 면사랑 정말 유별납니다. 저도 면 좋아하는데요.
저도 정면한이에요.
그쵸. 오늘은요, 그래서 아주 구수하고 칼칼한 육수에 쫄깃한 면을 담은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면 요리인지 오늘 대공개에서 지금 만나볼게요.
어우, 이게 무슨 소리예요?
후루루 후루루루루 맛있는 소리로 가득한 메뉴의 정체 절대로 끊을 수 없다. 마성의 면발을 후루루루루루 모두 눈치채셨죠?
칼국수가 고파 보이죠? 역시.
칼국수.
블랙홀은 우주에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지금 여기 인간 블랙홀이 존재하니까요. 동생들도 인정한 면 치기치기치기치기. 이어서 국물 넘어간다. 쭉쭉쭉쭉.
아, 좋다.
와, 진한 것 좀 봐요.
와.
오늘 소개할 칼국수는 그냥 칼국수가 아니죠. 칼칼하고 시원한 맛으로 특히 찬바람 부는 겨울에 딱!
오.
쫄깃한 면발과 매콤한 국물의 환상적인 조화로 한 번 먹으면 두 번 먹고 싶고 세 번 먹고 싶고 아이 네 번 먹고 싶고 자꾸만 먹고 싶다는 매력의 소유자 바로 장칼국수입니다.
와, 이게 주인공이었군요.
장칼, 장, 장칼.
어.
요거 한 번 맛보고 나면 젓가락질을 멈출 수 없다고요.
어, 머리카락이 빠지겠다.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음. 일적으로 스트레스 받을 때 여기 와서 한 그릇 먹으면 확 풀려요.
매콤하고 시원하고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이에요.
그게 장맛이죠.
사람들 마음을 싹 다 훔쳐버린 마성의 장칼국수, 그 모든 것을 지금 낱낱이 파헤쳐보겠습니다. 출발! 오늘 찾은 곳은 경기도 파주시에 위치한 한 공장. 이곳에 누구보다 장칼국수에 진심인 사람들이 있답니다.
네, 저희가 지금 하루에 십이만 분 정도의 장칼국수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십이만 분이요?
어메이징! 이것이 실화냐? 장난 아닌데!
와.
특히나 이런 추운 날씨는 뜨끈한 국물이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요즘에 아주 바쁩니다.
아우, 잘 나가겠어요, 요즘.
최근 성수기를 맞아 숨 돌릴 틈 없이 분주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는데요. 엄청난 인기에 만드는 족족 완판행진! 장칼국수 공장의 하루는 이른 아침부터 시작됩니다. 칼국수의 생명은 면발인 만큼 하루에 사용하는 밀가루 양만 무려 백 톤! 준비를 끝낸 밀가루 군단을 반죽기에 붓는 것이 첫 번째! 여기에 간을 더해줄 소금과 쫄깃 부드러운 면발을 위한 비법 재료까지 거침없이 투하! 이제 다 섞어버려!
최고로 불리는 맛은 언제나 비법이 따르기 마련. 지금부터 이것만의 특별한 반죽 작업이 시작됩니다.
야, 봐도 모르겠네요.
쫄깃한 면을 만들기 위해서는 많이 치대고 숙성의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대량 생산을 하다 보니까 그런 과정들이 아니라 진공을 통해서 숙성 과정을 거기에서 만들어내는 겁니다.
사십팔 시간 동안 진공 숙성을 거쳐 쫄깃하고 탄력 있는 반죽으로 재탄생! 이제 숙성 반죽을 여러 번 밀어주며 균일한 두께로 만들어줍니다.
아, 이렇게 또 쳐내면서 하는군요.
이어지는 다음 단계는 바로 압축! 총 여섯 번의 압연 과정을 거쳐야지만 비로소 탄생하는 반죽인데요. 광고로 보일 수는 있지만 이러한 과정을 수차례 반복해야만 비로소 쫄깃함이 살아있는 면발이 완성된답니다.
일반 면하고 저희 그러니까 진공수타 공법을 활용한 면하고의 제일 큰 차이는 끓였을 때 면이 일반 면보다는 덜 풀린다는 겁니다.
어, 이렇게 봐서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 가늠이 안 되는데요.
이거 보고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끓는 물에 일반 면과 진공 수타면을 넣고 삶아보았는데요. 이제 결과를 확인해봐야겠죠. 두 면발의 차이가 확실히 보이시나요?
과연, 아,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요?
진공 수타면의 압승? 아직 놀라긴 이릅니다. 왜냐고요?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니까요. 한국인이 사랑하는 매콤한 빠바빨간맛! 오늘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장칼국수의 맛을 좌우하는 육수!
아, 최고입니다.
한입 들이키면 속이 뻥 뚫리는 얼큰한 국물.
어, 이 속상한 일이 쫙 이렇게 풀려요. <laughs>
전날 한잔하고 속을 풀 때 얼큰하고 칼칼하니 이거만 하는 게 없습니다.
손님들 입맛 사냥 제대로 성공한 육수의 비밀 지금 확인 들어갑니다. 어, 아니 이곳은?
오? 이게 뭐죠?
다시마를 여덟 시간 찬물에 불궈가지고 저 진액을 우려내는 겁니다.
쓴맛 no no, 탁함 아우 no no, 맑고 깔끔한 맛이 장점인 다시마 진액.
아.
이제 본격적인 작업에 돌입. 재료 군단들 들어오실게요.
아, 이게 다 몇 가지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야채 대파하고 양파하고 생강, 디포리, 멸치, 그다음에 육수용 새우 이렇게 이제 야채가 들어갑니다.
좋은 재료는 아낌없이 팍팍 넣는 것이 철칙. 인공조미료 대신 천연 재료로 감칠맛을 살린 것이 특징인데요. 육수에 풍미도 더하고 건강도 챙겼다. 그야말로 일석이조란 말씀.
자, 비법 들어갑니다. 네. 아유, 숨겨놔야지.
<laughs> 아, 이런 비밀 좀 알려주세요.
어, 이거 안 되는데.
아이, 좋은 건 같이 좀 알자고요.
사실 저희가 이제 어, 고추장이다 보니까 좀 편하게 소화도 잘 되고, 그다음에 또 장칼국수는 또 해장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해장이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육수에 같이 넣고 있습니다.
아.
문은 열렸다. 드디어 마법의 재료를 마주할 차례.
어, 과연
그런데 어잉?
어?
너는 누구니?
이게 뭐죠?
어, 감이 안 오는데요?
대부분 다 이거 모르세요. <laughs>
저도 봐도 모르겠어요.
뭐예요?
뭐죠?
이게 바로 지구자라는 거예요.
열매인가?
아,
헛개나무 열매.
아!
본초 강목에 숙취에 좋다고 기록된 헛개나무는 주로 아시아 지역에 자생하는데요.
헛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열매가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준답니다.
오, 숙취 해소까지?
빨간 고추장 육수다 보니까 드시는 분들이 아, 맛있어 보이겠다고는 하지만은 아, 맵겠다, 매우니까 또 속이 또 아프겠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좀 진해 보이긴 해요.
그래서 장칼국수에 헛개를 넣음으로써 건강한 국수, 그다음에 또 드셔도 속에 부담이 없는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헛개나무 열매를 쓰고 있습니다.
삼 년간의 오랜 연구 끝에 찾아낸 방법이라죠.
자, 우리 육수 한번 볼까요? 이야.
바글바글 끓는 소리부터 맛있는 특급 육수 완성이야. 때깔부터 남다르다. 보기도 좋은 게 맛도 좋은 법이죠. 맛이 어때요?
오, 좋은데?
색깔이 되게 진하다.
맛검증 들어갑니다.
자, 맛이 어떨까요?
어이!
음, 이게 지금 간은 안 돼 있는 건가요?
아, 아직 완성 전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어, 약간 슴슴하면서 깔끔한 맛?
고추장하고 고춧가루를 배합하면 명품 장칼국수 육수가 완성됩니다.
칼칼한 맛을 살려주는 고추장과 고춧가루는 장칼국수에 있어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존재죠.
야, 듬뿍 들어가네요. 아, 핵심이죠.
와, 이렇게 대량으로 이렇게 만드는군요.
또한 최상의 맛을 제공하기 위해 매일매일 직접 정성스럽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 시간과 정성의 결정체 장칼국수 육수 완성입니다.
걸쭉해졌어요.
마지막 최종 점검 시간.
잘 나왔어요?
예, 아주 오늘 좋네요. 아주 좋습니다.
육수 담당자가 먼저 시식.
아, 그, 좋습니다.
합격입니다.
바로 이어지는 바통 터치.
어때요?
<laughs>
야우, 합격! 장칼국수와 남다른 인연을 맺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다는데요.
어, 사연이 있으신가 봐요.
어, 예전에는 뭐 양념을 하거나 이런저런 조미료가 없었잖아요. 그냥 집에서 만들었던 고추장, 또 이제 막장 이런 걸 넣어서 그냥 재료 넣고 물 넣고 그냥 고추장 한 스푼 넣어서 끓으면 그냥 국수 종류 넣어서 훌훌 끓여 먹던 칼칼한, 어떻게 보면 지금은 어, 추억의 음식, 소울푸드죠.
어릴 적 어머니가 해주셨던 추억의 장칼국수 한 그릇. 그때 그 맛을 잊지 못해 고향의 맛을 널리 알리고자 요식업에 뛰어든 지도 어느덧 십일 년 차. 수천 번, 수만 번의 연구와 노력 끝에 지금의 장칼국수가 탄생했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누나들과 함께 이렇게 장칼국수 한번 끓여놓으면 누나들도 모이고 같이 모여서 정말 국수 하나로 따뜻한 밥상을 나눠 앉아서 이렇게 나눴던 그 추억들이 지금은 어떻게 보면 엄마도 아프시고 누나들도 이제 하니까 그 시간들이 참 그립죠.
이제는 단순히 면 요리를 넘어 추억과 향수를 부르는 존재가 된 특별한 장칼국수입니다.
야, 단체 시식인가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점심 메뉴. 들어는 봤어, 먹어는 봤어. 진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인 차돌 장칼국수.
야, 기름지게 딱 어울리겠어요.
지금까지 이런 장칼국수는 없었다. 이름하여 새우크림 장칼국수. 매콤한 국물이 맵단짠 국물로 변신.
오,
이 조합 말해 뭐해.
이거
어,
하지만
새롭겠는데요?
좋은데요?
장칼국수의 진짜 백미는 바로 여기 있었으니 고소함과 쫄깃함의 대명사 곱창 장칼국수 되시겠습니다.
설마 곱창이요?
아, 이건 못 참죠.
취향 따라 골라먹는 재미가 솔솔.
와, 이거 제 취향이에요.
곱창 실한 거 보이세요?
아, 지금 이, 이게 곱창이에요?
네.
음.
이렇게 면이랑 싸서.
진정한 맛의 깊이는 한 입 먹는 순간 판가름이 난단께요.
음. 곱창의 그 곱이 그냥 살아있어서 그 고소한 맛이랑 같이 어우러져서 너무 맛있어요.
면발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 아유. 눈이 번쩍 뜨이는 맛이란께. 너나 할 것 없이 장칼국수 매력에 붕덩.
야, 자주 드실 텐데도 이렇게 맛있게 드시네요.
처음에 우리 섹시하고 연애할 때 짜릿한 맛 뭐 그런 게 있어요.
<laughs> 그 정도인가요?
이 음식 먹으니까 어머니 생각도 나고 어머니가 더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누구보다 장칼국수에 대해 진심인 만큼 남다른 애정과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는 사람들. 이제 칼국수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데요. 최근 미국, 캐나다, 일본 등 오 개국 장칼국수 수출에 성공했답니다.
가장 한국스러운 국수, 장칼국수로 전 세계인의 K-푸드의 제대로 이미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이들의 식지 않은 열정을 응원하겠습니다.